다 조심해야 돼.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먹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뭐 다 조심해야 되는데, 계약 같은 게 진행 중이라면 더디게 갈 수 있고 앞으로 전진하기가 굉장히 힘든 달이다. 자영업자들은 특히 돈에 힘들다 이거야. 어, 풀어감이 송사 같은 거에 또 걸릴 수 있는 부분이 좀 있고.
선생님, 이번에는 미리 알고 대처하자. 삼, 사월에 이제 좀 조심해야 될, 요즘도 다 조심해야 되지만 요즘은 뭐.
조심해. 아, 요즘은 무조건 다 조심해야 돼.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먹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뭐 다 조심해야 되는데, 자, 띠별을 하라는 거죠.
네.
삼월달, 사월달은 좀 이제 전반적으로 조심해야 될 띠라면 나는 딱 두 띠밖에 안 나와. 개띠하고 돼지띠. 음, 이런 분들은 뭔가 풀어감에 있어서 더뎌요. 음, 그리고 송사 같은 거에 또 걸릴 수 있는 부분이 좀 있고, 만약에 그런 걸 진행한다면 또 늦어갈 수가 있고, 뭐 계약 같은 게 진행 중이라면 더디게 갈 수 있고, 지금 뭐 시국이 한 템포 늦는다 생각하는데 이제 본인들 같은 경우는 두 달 더 늦게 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사월 달에는 또 내가 뱀달이라고 했잖아요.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두 달은 개띠하고 어, 돼지띠들은 제자리, 앞으로 전진하기가 굉장히 힘든 달이다. 어, 그러니까 이거를 참고로 해서 뭔가가 안 된다, 지연된다 이렇더라도 조급해하지 마세요. 단지 풀어감이 조금 늦어질 뿐이다. 어, 뭐 그렇다고 해서 탁 깨는 게 아니고, 단지 만약에 오늘 된다고 했던 게 내일로 미뤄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특히 임술생 같은 경우는 운전을 하고 계시다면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중간에 뭐 충돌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고 그러니까 사고 같은 거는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직장을 다니면 인간의 시비와 상사한테 많이 깨져. 직장 다니는 사람들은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아니면 이직, 이탈이 있단 말이야. 옮겨야 되는 그런 거, 그러니까 달이 있으니까 그런 게 있으니까 좀 이렇게 욱 하는 걸 좀 이렇게 내려놓는다면 어, 그런 게 이제 제일 좋지 않다는 거예요. 임술생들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고. 좋아요, 구독. 돼지띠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뭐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데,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돈이 지금 돈신을 쫓는 세상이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은 특히 돈에 힘들다 이거야. 어, 풀어감이 뭐 수금 같은 것도 안 되고. 음. 이게, 이게 보면 여기에 우리가 뭔가를 하나 딱 집어서는 얘기 못해. 두리둥실하게 할 수밖에 없어. 띠로만 하니까. 그러니까 어, 여기에서 자영업자 하는 분들이 풀어감이 좀 더디다. 어, 그리고 또 영업하시는 분들도 좀 이런 돼지띠나 개띠가 있으면 풀어감이 좀 어렵다. 어, 그런 거고, 돈은 전반적으로 지금 다 힘들 때이기 때문에 어, 마음을 좀 비워놓으면 돈의 풀어감은 조금 늦어질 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어, 내가 생각하는 건 어디까지나 천신당의 견해입니다. 그냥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일이 안 풀어져더라도 내가 개띠구나, 어, 내가 돼지띠구나 이러고 두 달만 참으시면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발버둥 쳐도 조금 더디니까 오히려 마음을 내려놓으라 이런.
그렇죠. 모르고 당할 때는 열을 받지만 어, 내가 이달에는 좀 이렇다 하니 참고로 해서 어, 좀 마음이 여유가 생기잖아요. 그쵸? 그리고 혹시나 막을 거 있는 사람은 이달에 힘들다 하니까 빨리빨리 준비를 해야겠죠. 그쵸? 이게 뭐 한 달만 나쁜 게 아니고 두 달이라니까 요걸 지혜롭게 잘 넘어가는 것도 삶의 지혜라고 나는 생각해요. 그래서 어, 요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삼월, 사월을 잘 넘기시면 그 다음부터는 또 풀어가면 아주 쉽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개띠, 돼지띠 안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잠시 늦춰지고 있다는 거 안 되는 게 아니니까 힘내시고 용기 내시고 열심히 노력하십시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사주팔자 점검은 꼭 받아야 되죠.
그렇죠. 항상 내가 그러잖아요. 연월일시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그 중에서도 내가 그러잖아요. 연이 안 좋으면 달에서 받쳐주고, 달이 안 좋으면 일에서도 받쳐주고, 시에서도 받쳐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있거나 풀어감이 더딜 때는 어, 참고하시면 좋겠어요.